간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두는 날까지 매우 수상합니다. 이천십팔 년 판문점에서 국가 비밀이 들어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파일을 김정은에게 바쳤습니다. 임종석은 북한이 외교 관계를 맺고 있는 아랍에미레이트에 급파되어서 수상한 흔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문재인은 간첩이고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고 있다는 주장을 한 전광훈 목사에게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또 작년 연말에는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라고 주장한 고영주 변호사에게도 무죄 확정 판결을 내렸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 고든 창은 문재인은 북한의 간첩이라고 수차례 주장한 바 있습니다. 급기야 미국 정보당국은 문재인 정권은 간첩 정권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한미 동맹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문재인 정부에게 최첨단 군사정보 제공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제공하는 즉시 북한에게 넘어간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북한 무장공비는 대한민국 청와대를 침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무장공비 일당들은 청와대 내부가 상세하게 그려진 지도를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청와대 여직원 김옥화 남편이 북한에게 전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이명박 대통령은 청와대 회의를 하면 삼, 사일 뒤에 북한 방송에 나오더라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짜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개최하였다고 합니다. 북한 남포항을 공격하자 우리도 매번 당할 수 없다. 가짜 회의 일주일 뒤에 한국 주재 중국 대사가 이명박 대통령을 찾아와서 북한 남포항을 공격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엔에스씨에 참석한 사람들은 모두 핵심 참모였다고 합니다. 이명박 이전 정권은 노무현입니다. 청와대 회의는 도청 장치를 통해서 북한과 중국으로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못지않게 지금 청와대는 자나깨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매불망 수령께 충성을 맹세한 자들이 바글바글한 곳입니다. 통혁당 사건의 핵심 기세춘의 딸 기모란도 청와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김대중은 집권하자마자 안기부 우파 요원 삼천팔백오십 명을 잘랐습니다. 현 국정원장은 박지원입니다. 박지원이 누구인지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미 국정원은 국가정보기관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국가기관의 핵심들이 섞고 있습니다. 이처럼 적군과 내통하는 정황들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청와대 직원 수는 사백구십 명이라고 박박 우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계약직과 공무직을 포함하면 이천 명을 초과하고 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이런 조직을 승계할 바보는 없습니다. 만약 승계한다면 당장 탄핵되어야 합니다. 임종석 동무는 청와대를 이전하더라도 제발 하루라도 청와대에서 근무하는 것이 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이전 비용까지 거부하면서 청와대 이전을 극구 반대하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들과 좌파 나팔수들은 사생결단으로서 반대하는 방송을 연일 내보내고 있습니다. 만약 윤석열 정부가 단 하루만이라도 현 청와대에서 근무를 시작하면 현재 근무 중인 모든 직원들에 대해서 고용을 자동빵으로 승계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가 만들어 놓은 일천 명이 넘는 간첩단을 청와대에 풀어놓게 되는 꼴이 됩니다. 당신이 대통령이라면 간첩이 우글거리는 조직을 승계받고 싶겠습니까? 모두 그렇지는 않겠지만 두목이 간첩인데 그 밑에 부하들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청와대 이전을 반대하는 진짜 이유는 윤석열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임종석과 문재인은 좌파 영구 집권을 위해서 집권 내내 일천 명이 넘는 간첩단을 양성해왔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권력에 간첩단을 침투시키려는 음모입니다. 그것을 윤석열 당선자가 알아차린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고용한 사람들을 윤석열 정부가 승계할 이유는 일도 없습니다. 곧 민노총은 들고 일어날 것입니다. 고용 문제 해결하라. 지방선거 이슈로 개나발을 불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시장 원리를 믿고 국민을 믿고 나가야 합니다. 해왔던 대로 법과 원칙대로 하면 승리할 것입니다. 이런 주장은 정권 차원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이 나서야 합니다. 많이 많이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강력한 여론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